방금 난 이거 치웠는데 이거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탈출하고 받은 팔찌. 다들 수고했어.
방금 난 이거 치웠는데 이거 피자국 나왔어.
맞아, 싱싱하게 잡아버렸어. 목이 너무 많아. 야, 그럼 우산 두 명 챙기자. 그럼 내 거 챙겨올게.
찍었어. 아, 찍었어?
날씨 예쁘다. 일단은. 일단은.
어제보단 낫다. 어제보다.
오! 버섯 뽑는 거야? 이게 나왔군요. 상자랑 다르게.
누구냐?
좋아하네요?
우와!
오! 아, 레인보우는 색이 변하는구나. 얘는 뭔 맛이지 그럼? 어, 이런 거 파는구나.
나 해야지.
근데 나 미리 그거 적어놓을게.
십칠만 원짜리 친구 소개시켜주세요.
네.
박스 디테일도 생일 케이크 모양이에요.
맞아. 난 무조건 콜라 마시고 싶은데. 여기 제로 콜라도 있다.
주문 누가 할래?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짰다 이거는. 갔다 오세요. 여러분, 저 진짜 억울해요. 가위바위보는 저를 죽이기 위해 만든 게임입니다.
장애인들은 보드게임 할 거 가져와.
맞아.
할 줄 알잖아.
난 룰 몰라.
그래서 먹기 때
또 뺑! 여러분, 완벽한 기지로 발목에서 일 등 했습니다.
예.
여기! 인생 첫 시카고피자.
피자는 맛있을 거다.
모자이크. 난 밑에 소스는 다 카페. 우리 성교 수험생이니까 많이 모여야지. 소스를 가운데다 줄게.
거기 이렇게 막 모였어.
우선 특별.
주차장에 찜 해둔 데는 있긴 한데 다른 사람 차가 될 것 같아서.
꼴등 누구야? 일, 이, 삼, 사등 하실게요. 하나씩 A 누르시고 앞으로 가주세요.
맨손으로.
롯데월드 말고 여기를 지하철 타고 왔어야 됐나? 짱오락실.
들어. 내 엄.
티켓 나오라. 삐용.
육군 하사 힘을 보여줘.
육군 하사의 힘을 보여줘.
오,
오, 친구 멋져 멋져.
오,
어, 개 귀엽다.
아, 이제 집 가, 아, 숙소 가. 집은 내일 가.
둘이 마셔야 돼. 아, 다 같이 마셔요. 되는 사람들끼리.
그러면은 그 시우나 그런. 자, 위하여.
짠, 위하여.
위하여.
가기 전에 짐 다 싸놓고 자렴. 내일 늦어지면 바로 용산으로 가버리는 수가 생길 수도 있어.
아, 진짜요?
그치, 안에 있는 수분 다 빠져나오는 순간.
아니요, 형. 그거 있잖아, 호텔 있잖아요. 아니죠, 아니죠.
날 분들은
구, 구월에 일한 거 시월에 들어오고 끝나는 거죠.
이씨, 눈치껏 잘 키세요. 육삼 빌딩 버스시 버스시 눈치 챙기실게요.
아우.
제발 가리지. 육삼 빌딩 나와주세요.
아, 지나가듯이.
마지막 기회 박탈.
아유, 이게 이런 거야?
저, 저, 쟤 때문에?
포르쉐에서.
용산 아이팝
포르쉐도. 바로 주문할게. 어, 어. 그래도 그래도. 아, 진짜? 아, 근데 해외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삼영구칠.
어. 맞네.
여보세요. 어, 나, 나 도착했어. 너네 빨리 여기 와. 아, 여기 육 층에서 그 백화점 안에 있는 씨지브이 보고 찾아와. 탈출하고 받은 팔찌, 탈출하고 받은 팔찌야. 잘 보이게.
아, 차, 야, 주먹을 모아서 원으로 만들어.
아니, 아닌가 봐. 뭔가 좀 뭐 있었는데.
얼마야?
육만 삼천 원.
뚜메 뚜메. 일단은 또 뭐 살 거 없나?
담아버려. 구백팔십 원이야, 기억해줘. 구백팔십 원. 다음에는 체력까지 계산해서 오자.
다음이 언제일까?
일단 올해는 스킵이야.
올해는 보고.
어떻게 나왔지? 일 분 들렸다고 하고
네. 즐거웠어. 다들 수고했어. 바이바이.
조심히 들어가라.